딱, 딱 맞아가지고 그냥 혈액형도 똑같고 잘 맞아서.
음, 진짜 아유.
근데 신장이식 수술했다고 나 완전 몸 좋아졌어 이게 아니라 계속 잔병 투병을 늘
관리하시고.
그렇죠.
하잖아요. 근데도 엄청 씩씩하셨어요.
아유.
진짜 어, 늘 밝고 에너지 넘치시고. 저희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항상 이렇게 던지는 말이 이 노래가 좋아하면 약간 그게 좀 히트하는.
오.
어?
근데 그때 김연자 선생님이 아모르 파티를 노래를 신곡을 딱 낸 날, 날에 아빠가 들어보래요. 근데 그게 지금 완전 대박이 난 거예요.
대박이 났잖아요. 어.
그래서 아빠한테 계속 내 노래도 빨리 이제 들어봐라
오.
음.
아.
하면서 이제 그 아빠 중환자실에 계실 때 그 노래를 틀어드렸거든요. 녹음한 노래를. 그랬더니 아빠가 엄지척하면서 막 춤을 추셨었어요.
어떤 그게 어떤 곡이에요?
혹시 대박이로구나?
그 내가 이번에 낸 노래 중에 절세미인이라는 노래가 있어. 절세미인.
절세미인.
네, 그냥 귀여운